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멍멍이 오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십 세 임자 입는 술 키핑 임술이 막혔던 기운들이 다 열리고 있으시고 발걸음이 가벼운 듯 사뿐한 모습이세요. 마음먹었던 일들이 순식간에 해결이 되고 길이 생겨요. 누군가 도와줘도 도와주고 스스로 길을 열어가실 수도 있지만 힘듦은 잠시예요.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굉장히 바빠 보이세요. 분명 얻는 것이 있는 달이 되실 겁니다. 어, 재물운이 좋으신데 순조롭게 자금 융통이 되거나 순환이 되시겠고 기대 이상의 수익이 생기실 수도 있으세요. 목돈을 만지실 일도 있으신데 자금 관리 잘 하시어서 새지 않도록 하시고 투자해둔 곳이 있으셨던 분들은 뜻하지 않게 이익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자금 해결이 되실 수도 있으시고 사업인의 경우 다시 힘차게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고 분주하게 오월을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매출이 오르고 새로운 거래처가 늘어나시겠고 새 사업이나 확장은 후년이 길하시고 이동 변동은 상담을 통해 열어가시는 것이 좋고요. 시기가 시기인 만큼 부족한 듯 알차게 일궈가심이 좋겠습니다. 직장인들도 탈없이 잘 지내실 수 있으신데 부서내 이동 변동이 있을 수 있고요. 새로운 업무를 맡게 되실 수도 있으세요. 이직을 하게 되실 수도 있는데 조건과 환경이 더 좋은 곳으로 가실 수 있고 적응하시기에도 크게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격증이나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좋은 소식이 있겠으니 도전해 보셔도 좋아요. 문서운도 좋으시나 매매나 투자 등에는 후년이 어, 또 길한 운이시고 사는 거처를 옮기시게 되실 수도 있으세요. 임시 거처나 또는 계약 만료나 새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실 수 있는데 어, 빠른 분들은 상반기 이미 정초에 그렇게 되셨던 분들도 많이 보이시고 어, 늦게라도 이렇게 이루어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더 환경이 좋은 곳으로 가실 수 있겠습니다. 가정으로도 평안한 기운으로 부부간 한 마음으로 지내실 수 있으시겠고 어, 화합하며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도 있겠습니다. 오월은 임술씨에게 집 안팎으로 평안한 달, 새로운 기운이 들어서는 달이 되겠습니다. 인간관계 역시 귀인의 도움으로 순간을 모면하거나 덕을 보실 수 있는 일들이 있으시고 본인 역시도 다른 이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일도 있겠습니다. 단 모임이나 술자리 등에서 언행에 각별히 신경을 쓰시고 구두로 인한 약속 등에 주의를 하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오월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막혔던 일들이 풀리는 달이시니 어깨를 펼칠 수 있는 계기가 생기실 겁니다. 행운이 따르는 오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십이 세 수리수리 마수리 경수리 사바하. 이분들 발톱이 빠지도록 초원을 달리는 멍멍이와 같으세요. 이미 도그킹이 됐어요. 토끼는 춤추고 여우는 바이올린 찌가찌가 짠짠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풍족해요. 사료가 널려 있으니 발톱이 빠지도록 달려서 송곳니, 송곳니가 뽑히도록 맛있게 먹어주기만 하면 돼요. 오월 참 쉽죠? 예, 멍멍이 구란으로 사료가 알아서 <laughs> 찾아와요. 예, 재물도 부족함 없이 사방에서 들어와요. 내 수입 외에 다른 돈이 생기실 수도 있고 횡재운까지 열려 있으니 어, 또 또 사십육으로 인생 역전의 기회를 노려보셔도 좋아요. 투자를 생각하셔도 좋으시고 이미 투자해둔 곳이 있으신 분들도 재미지겠습니다. 기회를 노려보셔도 좋아요. 풍요롭고 여유로운 경수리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자금 회전도 좋으시고 목도 만지실 일도 있으시고 사업인들도 수월하게 운영하실 수 있어요. 고객이 늘어나고 거래처도 늘어나시겠고 수입도 오르실 수 있고 사업장에 모든 운이 올라왔어요. 이동 변동하셔도 무리가 없으시지만 학장의 경우는 잘 길이를 택하셔서 움직이시기를 바라고, 새 사업의 경우 하셔도 문제는 없으시지만 이 역시 심사숙고로서 고민을 좀 더 해보시기를 바라고, 문서운도 좋으시니 매매나 투자 등을 하셔도 무방하시고 자격증이나 시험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겠습니다. 차나 오토바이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이들 보이시는데 탈은 없으시지만 차량 고사는 꼭 지내시길 바라겠고, 직장인들은 능력 인정받고 상사로부터 이쁨도 받는 그런 모습이시고 직급이 오르거나 월급이 인상되는 등 좋은 소식도 있고 부서내 이동 변동하시게 되거나 새로운 곳으로 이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가정으로는 부부간 일심동체 합의 드시고 밤낮 일심동체 되시다 보니 이세 소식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조심하시고 솔로이신 분들도 좋은 인연 들어서서 만남의 기회가 생기시거나 연인들의 경우 한입을 돋고 요강 같이 쓸 일도 있겠으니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죠. 먼지가 날려도 응? 어, 꽃잎 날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어, 대인관계 역시 좋으셔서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시고 새로운 사람들과 인연이 되어 손잡을 일도 덕을 볼 일도 있겠습니다. 건강으로는 어, 소화장애, 자잘한 질환들이 자주 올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 등으로 몸을 혹사시키는 일이 없도록 신경 쓰시길 바라며 꿀맛 같은 오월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육십사 세 궁에 계신 무술이, 이분들은 근심이 해결되지 못한 채 시간만 흘러서 갑갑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작게라도 조금은 해결되실 수 있으시고 고민으로 골치가 아프셨던 분들도 조금 진정이 되실 수 있으세요. 어, 재물운이 좋지는 못하시지만 힘듦 속에서도 지혜롭게 그때그때 금전을 돌리실 수 있으시고 어렵더라도 최대한 몸을 웅크리고 힘을 아끼시고 기다리시면은 순간순간 위기를 모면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업인들 역시 고민이 많으실 텐데 큰 이익이나 세게 치고 나가시는 것보다는 현업 유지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고 이동 변동 확장 새 사업 모두 후일로 미루셔야 돼요. 음, 변화 변동을 주려고 하면 할수록 더 어깨가 무겁고 힘들어지세요. 심적으로 변화가 많이 생기시는 해이기 때문에 이분들 어, 심사숙고가 아니라 시도를 하시면 안 되세요. 그대로 멈춰라 하시고 문서운도 좋은 편이 아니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잡지 않는 것이 좋고요. 문서 잡고 나서 돈씨가 마른다든지 관재에 엮이실 수 있으시니 투자 목적의 부동산이나 주식 등도 손대지 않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직장인들도 몸도 마음도 변동이 심하신데 가급적 현직에 계시기를 바라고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소식이 없거나 어, 조건과 환경이 좋지 못한 곳에 가시게 되실 수 있으세요. 적응하시기 힘들어지실 수 있고 현 직장 동료들과 마찰이 생기거나 불편한 일이 생기실 수 있으시니 말씀을 아끼시고 술자리 등 사적인 자리에서 언행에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되고 사람들과의 만남을 줄이시는 것이 좋아요. 가정으로 불만이 많아지실 수 있으신데 부부가 마음이 맞지 않아 트러블이 자주 생기실 수 있으시고 편안히 내려놓으셔야 고비를 잘 넘기실 수 있으세요. 자손 근심도 따라 드시고 하니 늘 마음에서 이렇게 평안할 수 있도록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하시고 건강으로는 음주 가무 절제하시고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증세가 왔다 갔다 하실 수도 있고 건강상 문제로 병원 출입하실 수 있으니 관리에 소홀함이 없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멍멍이 오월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